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 나는 이 숲길을 좋아한다. 이 길을 걸을 때면 항상 마음이 평온해져. 나는 그날도 숲길을 따라 집으로 가고 있었다. 그때 한 여자가 우산도 없이 억수같이 내리는 비를 맞으며 급한 걸음으로 나를 따라오고 있었다. 그녀의 표정은 그날의 날씨만큼이나 차가웠고 그 표정은 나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거 제 우산이에요.
아, 그런가요? 죄송합니다. 제 우산인 줄 알았네요. 나는 우산을 그녀에게 돌려주었다. 그리고 그녀는 그 뒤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나에게서 떨어지지 않았다. 그녀는 계속 나와 동행했다. 그렇게 한참을 걸었다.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함께 걸었다. 나는 점점 발걸음이 무거워짐을 느꼈다. 고생 끝에 드디어 나는 집에 도착했다. 그녀는 여전히 나에게 꼭 붙어 있었다. 난감하네. 이 여자를 어떻게 하면 좋지? 어쩔 수 없지. 그쪽도 들어오세요. 여기에 앉아 계세요. 제발 기분 좀 푸시고요. 여자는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았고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기분 전환 겸 저희 그림들 좀 보실래요? 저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충분히 있어요. 인정하시나요? 어라, 이 메모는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 늦었네요. 저는 이만 저희 집으로 돌아가야겠어요. 당신의 집에 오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들은 선물로 여기 두고 갈게요. 모두 당신을 그린 것입니다.